안녕하세요, 은하쌤입니다. 손 한번 흔드세요. <laughs> 오늘은 체어랑 테라피 월을 이용해서 파르스바코나아사나 자세를 해볼게요. 다리는 백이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 벌릴 거예요. 일단 왼발을 의자 안에 넣어주세요. 네. 발가락을 바깥으로 돌리고 오른발 가장자리는 벽에다가 딱 붙여주시고, 이때 양발 뒤꿈치 일직선 맞아야 되니까, 자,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자, 안쪽에 팔로 허벅지 누르면서 자세 취하고 팔은 귀 옆에. 이제 여기까지는 별로 힘들지 않아요. 의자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. 이 자세가 의자에 앉아 있으면은 안 힘든데 의자에서 엉덩이를 떼면서 골반을 바르게 돌리려고 할 때 이제 힘들어져요. 자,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고, 음, 떼보세요. 잘했어요. 꼬리뼈 뒤로 안 빠지게. 자, 왼팔로 허벅지를 누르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고 팔은 귀 옆에. 이제 척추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. 중력을 저항해서 조금 더 깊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 손바닥 안쪽에 스트랩을 걸 거예요. 스트랩을 당기는 힘으로 가슴 조금 더 들려, 들어주시고 갈비뼈 사이사이 늑간근을 늘리면서 이완시켜줍니다. 양발 뒤꿈치 일직선, 무릎은 구십 도, 시선은 정면. 저희 정면 볼게요. 엉덩이가 자꾸 빠질 거예요. 골반이 타이트한 분들은 자꾸 이렇게 엉덩이를 좀 더 말아내시고 좀 더 말아봐요. 더 이렇게 스트랩을 누르면서 가슴을 세워주시고, 가능하면 앞에 다리 좀 더 구부려주시고, 여기 발바닥 아주 뜨네요. 너무 힘드신가 봐요. 더 눌러주시고 더 누르세요. 더. 자, 여기 발 뒤꿈치, 오른발바닥 가장자리에 무게 오 대 오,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골반 조금 더 말아내세요. 이때 오른 무릎을 펴셔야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. 호흡 세 번만 더 할게요. 많이 힘들어요?
네.
왜요? 어, 어떻게 자극이 오세요 지금? 네?
골반이랑 옆구리 쪽으로
어, 뭐라고?
골반이랑 옆구리 쪽으로 자극이 와요.
네, 자, 예뻐지는 자극이니까. 자, 호흡하시고 가슴 좀 더 들어요. 무릎을 좀 더 구부려봐요. 그쵸? 의자에 앉지 말아요. 의자에 앉았네? 이거, 이거 떼봐요. 떼보세요. 그래서 유지. 자, 셋, 둘, 내려오세요. 의자에 풀어주시고. 네. 네, 잘하셨어요.